안녕하세요, 최과장입니다. 이천이십 년 일, 이 회 통합으로 실시된 공조냉동기계기사 냉동공학 삼십육 번부터 사십 번까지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육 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삼십육 번 문제는 증발기의 종류에 대한 설명 중 옳은 것을 문-, 찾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어, 증발기의 종류에 대해서 나오는데, 증발기는 크게 직접 팽창식 그리고 간접 팽창식이 있습니다. 직접 팽창식의 경우는 직접 냉매의, 어, 잠열을 사용합니다. 간접 팽창식은 간접 냉매의 현열을 사용합니다. 이렇게만 들으면 잘 이해가 안 되실 텐데 그림으로 설명을 드리면 이런 식의 간략한 나-, 냉동기를 그렸습니다. 이쪽이 증발기이며 이쪽이 응축기, 이쪽이 압축, 압축기가 되겠습니다. 냉매의 방향은 이 방향이 되겠습니다. 이런, 예, 이런, 어, 증, 냉동기가 있다고 했을 때 이 증발기가 룸 안에 들어갑니다. 룸 A라고 하겠습니다. 이 룸 A에 증발기가 들어가서 직접적으로 열, 열교환을 통해서 이 방의 온도를 낮추고, 그리고 다시 압축기로 들어가서 응축기를 통해서 다시 팽창밸브로 들어가는 이러한 형태가 직접 팽창식이 되겠습니다. 이 증발기에서는 냉매의 증발이 일어나서, 일어나므로 냉매의 잠열을 사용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이번에는 간접 팽창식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은 형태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을 때, 이때, 에, 이 증발기로부터 현열 교환을 한 brine이 A번 방, B번 방, C번 방 이런 식으로 순환을 하면서 A번 방, B번 방, C번 방 이렇게 각 룸을 돌면서, 어, 냉방을 하게 되겠습니다. 예, 이때는 각 룸에서 이 냉매의 현열을 사용하도록, 사용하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어, 하나의 냉동기로 여러 가지 방을 공조할 수 있으므로 대형화가 가능하겠습니다. 즉 산업용으로 사용되고 A와 같은 어, 직접, 아, 직접 팽창식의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저희가 어, 가정에서 사용하는 그런 형태의 냉동기가 되겠습니다. 보기를 보시면 일 번 대형 냉동기에는 주로 직접 팽창식 증발기를 사용한다. 어, 우측에서 보이는 간접 팽창식을 사용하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일 번은 틀린 질문이 되겠습니다. 이 번 직접 팽창식의 증발기는 이 차 냉매를 냉각시켜 물체를 냉동 냉각시키는 방식이다. 어, 간접 팽창식 증발기가 이 차 냉매를 증발, 냉각시켜 물체를 냉고, 냉동 냉각시키는 방식이 되겠습니다. 이 번 틀린 질문이 되겠습니다. 삼 번 어, 만액식 증발기는 팽창밸브에서 교축 팽창된 냉매를 직접 증발기로 공급하는 방식이다. 그림을 지우고 만액식 증발기를 표현을 해보면 팽창밸브가 있고 이 팽창밸브에서 나온 어, 저압의 냉매가 이렇게 accumulator에 모인 다음에 그 중에 액상이 이런 식의 어, 증발기로 유입이 되고 이때 이 수위가 일치하게 되며 이때 수위가 약 어, 칠십 퍼센트 정도가 액상으로 존재하고 나머지 삼십 퍼센트 정도가 어, 증기로 존재하는 어, 이러한 형태를 만액식 증발기라고 하겠습니다. 따라서 만액식 증발기에서 교축 팽창이 된 냉매를 직접 증발기로 넣는다는 표현은 틀린 표현이 되겠습니다. accumulator를 거쳐서 어, 액상으로 변한 어, 냉매를 증발기에 어, 유입시킵니다. 사 번 간접 팽창식 증발기는 제빙, 양조 등의 산업용 냉동기에 주요, 주로 사용된다. 맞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주로 산업용 냉장, 냉, 냉동기는 간접 팽창식 증발기를 사용하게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삼십칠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칠 번 문제는 이 단 압축 일 단 팽창식과 이 단 압축 이 단 팽창식을 비교 설명한 것으로 옳은 것을 찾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어, 이 단 압축 일 단 팽창식부터 살펴보면 몰리에르 선도에 나타내보면 P, H 이런 식으로 일 단 팽창을 하고 어, 이 단 압축을 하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이때 냉매양은 어, 전 구간에서 G로 일정하게 되겠습니다. 이 단 팽창의 경우에는 P, H 음, 일 단 팽창의 경우와 아니, 일 단 압축의 경우와 이 단 압축의 경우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쪽에 흐르는 것은 지엘이며 이쪽으로 흐르는 냉매양은 지엠이고 이쪽은 지에이치가 흐르게 되겠습니다. 이쪽도 지에이치가 되겠습니다. 이쪽으로 흐르는 것은 지엘이 되겠습니다. 즉, 어, 지엘의 증발기를 통해서, 음, 지엠과 합류하여 지에이치가 돼서 이쪽에서 양쪽으로 분류가 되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팽창 밸브는 두 개가 되겠습니다. 자, 일 번부터 살펴보면 이 단 팽창식의 경우에는 두 가지 냉매를 사용한다 라고 했는데 틀린 질문이 되겠습니다. 어, 한 가지 냉매를 가지고, 어, 이쪽에서 분기돼서 지엘과 지엠으로 분기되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이 번 이 단 팽창식의 경우는 성적계수가 약간 높다. 어, 맞는 설명이 되겠습니다. 이 단 팽창식의 경우는 이쪽의 지엘과 이쪽의 중간 냉각기에서 열교환을 하기 때문에, 어, 상대적으로 더, 어, 냉각이, 냉각이 되고, 어, 지엘이 더 이 그래프에서 좌측으로 가기 때문에 지엘 자체, 에, 그러니까 큐이 자체가 더 커지게 되고, 그리고 첫 번째 냉각기에서 에이더블유 원이 원에 흐르는 냉매양이 지엘로 우측, 좌측에 보이는 G에 비해서 더, 어, 적은 양이 되기 때문에, 어, 씨오피는, 어, 에이더블유의 합분의 큐이이기 때문에 Q, 어, 에이더블유가 줄어들고 큐이가 증가하기 때문에 성적 계수는 약간 높아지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맞는 설명이 되겠습니다. 삼 번을 보시면 이 단 팽창식은 중간 냉각기를 필요로 하지 않는다. 어, 그렇지 않습니다. 이쪽에서 중간 냉각기로서 서로 열교환을 하게 되겠습니다. 사 번 일 단 팽창식은 팽창 밸브는 한 개인 것이 좋다. 어, 틀린 질문이 되겠습니다. 주냉매관은 이렇게 일 단 팽창을 하지만 만약에 여기서 지류를 따서, 어, 지류를 따서 이쪽으로 지엠을 보내고 이쪽으로 지엘을 보내면 여전히 메인, 어, 메인관에는 팽창 밸브가 하나 있는 일 단 팽창식이지만 이쪽에도 팽창 밸브가 하나를 더 달게 되면은 중간 냉각이 좀 더 완벽해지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사 번도 틀린 질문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삼십팔 번에 넘어가겠습니다. 삼십팔 번입니다. 삼십팔 번은 진공도의 개념에 대해서 묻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한 가지 암기해야 될 사항은 일 에이티엠은 어, 수은계로 나타내면은 칠백육십 밀리미터 에이치지가 되겠습니다. 즉, 이 값은 칠십육 센티미터 에이치지가 되겠습니다. 문제 나와 있는 오십, 오십 센티미터 에이치지도 결국 오백 밀리미터 에이치지 값이 되겠습니다. 표현을 해보면 이쪽이 압력이라고 할 때 어떤, 어, 일 에이티엠이라는 값이 있을 때 이 에이티엠이라는 값은 밀리미터 에이치지로 표현하면은 칠백육십 밀리미터 에이치지인데 이때, 어, 진공 게이지가 오백 밀리미터 에이치지이므로 이쪽에서 아래쪽으로 오백 밀리미터, 어, 마이너스 오백 밀리미터 에이치지가 되므로 이 지점은, 음, 이백육십 밀리미터 에이치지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진공도는 이 값이 진공도이기 때문에 칠백육십 분의 오백이 되며 계산을 하면 육십오 점 칠팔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로 넘어가겠습니다. 삼십구 번을 보겠습니다. 삼십구 번은 안전밸브의 시험 방법으로 약간의 기포가 발생할 때의 압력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이 약간의 기포를 발생한다는 얘기는 기포가 발생하기 시작한다는 말이므로, 어, 분출 개시 압력이 되겠습니다. 어, 간단한 국어 문제가 되겠습니다. 어, 아래의 그림을 보시면 안전밸브의 형태인데 안전밸브는 보이시다, 보시다시피 어, 이쪽에서 인렛이 되는 유체가 있을 때 이 유체의 압력을 이 스프링이 저해를 하고 있고, 어, 일 특정 압력이 다다르기 전에는 이 형태로 있, 있, 있겠지만 어떠한 특정한 압력 P가 넘, P보다 큰 압력이, 어, 발생하게 되면은 스프링이 위로 밀리면서 유체가 바깥으로, 어, 분출되게 되겠습니다. 이 어떤 기계가, 기기가 연결되어 있을 때 이 기기가 버틸 수 있는 특정 압력이 있다고 했을 때 그 압력 이상의 유체가 안으로 들어오는 것을 막기 위하여 안전밸브를 설치합니다. 이때 이 안전밸브는 항상 작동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 안쪽 스프링 영역이 뭐 녹이 슨다거나 아니면은, 어, 파괴가 됐을 때, 어, 그것을 확인하기 위해서, 어, 주기적으로 안전밸브를 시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때 이 스프링이 잘, 어, 튀는지를 확인한다 해서 이 시험을 popping 시험이라고 합니다. 어, 여기까지 설명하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어, 다음 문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사십 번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십 번 문제는 응축압력, 응축압력의 이상 고압에 대한 원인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을 찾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본 문제를 정확하게 풀려면 응축기 내부에서 일어나는 냉매의 상황을 좀 이해하실 필요가 있는데, 응축기 코일의 상황을 직선으로 표현을 하면은 이쪽이 이제 응축기 외벽이 되겠고 배관을 표현한 것입니다. 어, 이쪽에서 가스의 형태가 들어오고 이쪽에서, 어, 액상이 돼서 나가기 때문에, 어, 초반에는 그 가스의 영역이 많은 형태로 가다가 뒤로 갈수록 액상으로 바뀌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스. <clears throat> 가스는 액체보다 부피가 크기 때문에 이쪽 부분은 압력이 클 것이고 뒤쪽으로 갈수록 압력이 줄어들게 될 것입니다. 이때 일 번 응축기의 아, 냉매가, 냉각관이 오염되어 있다면, 어, 가령 예를 들어서 이쪽에 이렇게, 어, 오염된 물질, 뭐 탄화된, 어, 오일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달라붙어 있을 때는 그 공간이 줄어, 줄어들기 때문에 더, 어, 압력이 고압이 형성될 것입니다. 따라서 일 번은 맞는 설명이 되겠습니다. 이 번 불응축가스가 혼입이 되면 불응축가스라는 것은, 어, 응축되지 않는 가스를 의미하므로, 어, 액상이 되어야 될 곳에 일정량의 가스가 이렇게 존재하게 될 것입니다. 따라서 상대적으로 이쪽의 압력은 더 높아지게 될 것입니다. 따라서 이 번도 맞는 설명이 되겠습니다. 삼 번 어, 응축 부하의 증대. 어, 응축, 응축 부하의 증대는 압축비를 증가시켜서, 어, 가스의 압력을 더 높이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삼 번도 맞는 질문이 되겠습니다. 사 번 냉매의 부족. 어, 같은 공간에 냉매가 부족하다면 더 압력이 떨어지게 되겠습니다. 따라서, 어, 저압이 형성될 것입니다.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이해가 안 되시는 부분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댓글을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